어디가 주디 어디가?
야, 안녕하세요.
어이구, 주디 잘 있었어. 어구, 어구.
네, 어구어구, 아팠어, 아팠어.
어구, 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주디야, 뭐 하는 거야? 주디 여행 갈 거야? 주디 여행 갈 거예요?
주디야,
그거 하지 마, 주디야.
주디, 엄마 아빠랑 갈까?
이슈다.
그럼 거기 왜 올라가 있는 거야? 내려와. 에이, 안 돼, 주디, 하지 마.
엄마, 나와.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응? 에? 왜 이러고 있냐고. 주디야, 주디야. 너도 넣어줘? 짐칸에? <laughs> 자리 바꿨어.
어, 이거 봐야지.
어, 아직 정리 안 한 거야. 왜?
어?
<laughs>
왜, 왜, 왜 그래? 왜 애기 소리를 내?
어떻게 알았지?
다 나눠줘야 되나?
너 엄마한테 맡기고 갈 건데. 다녀올게. 다녀올게요.
이렇게. 잘 챙겨 있어. 다녀올게. 다녀올게.
다녀올게.
오늘 매진 잘 챙겨오고.
응.
네네네. 화장품 갖고 올게요.
어디가 주디 어디가? 안돼 주디야 주디 주디 주디야. 뭐 하는 거야? 삼백경에 빠졌어.
이거지가 씹고 있어. 맛있어? 그니까.
주디 밥 먹어. 밥 먹다 어디 갔어? 응? 주디 어디 갔어? 여기 오지 말고 밥 먹어. 자, 음. 음. 앙, 앙. 주디야, 할머니 손을 쫓아. 알았어. 아니, 알았어. 얘네들 학교 자주 안 왔나 봐. 주디 좋아요?
누구세요? 주디.
야,
어이구, 어이구, 주디 잘 있었어. 어구, 어구.
예, 어구, 어구, 아팠어, 아팠어.
어구, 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안 까먹었구나. 주디 아빠 엄마 아까
아이고, 안
지야,
까먹은 줄 알았는데.
까먹었어. 어구, 난리 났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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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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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났어. 어이구, 어이구.
주디 안 까먹었네.
주디 안 까먹었어?
어이구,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주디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
음, 그랬어, 어이구, 어이구.
주디야, 주디야.
잘 놀고 있었어? 아이고, 드디어 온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웃는다.
재밌었어?
잘 있었어? 응? 잘 있었어?
주디는 잘 먹고 잘 자고 이제는 내가 이모한테 해도 재밌고.
외할머니 잘 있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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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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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우리 왔어, 우리 애기.
아주 반반씩 해주네. 서운하지 말라고.
우리 애기, 우리 우리 애기. 음, 이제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자.
가자, 이제.
주디야, 집에 갈까?
집에, 집에 갈까? 집에 갈까?
집에 갈까?
집에 갈까?
<laughs> 오구, 오구, 오구,
주디 내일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구. 이제 갈 거예요? 이제 갈 거예요? 가자, 가자. 어이구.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주디,
안녕.
아이고.
할머니한테 인사해야지.
애들이 주디 착하다고 누가 키웠는지 이렇게 예쁘게 키웠냐고 착하다고.
아이고, 그랬어.
아유, 웃고 있어. 집에 가자, 주디. 지금 신났어, 지금.
응.
자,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아이고. 집에 가자. 아휴, 고생했어.
어이구, 어이구, 고생했어.
어이구, 어이구.
너무 좋네.